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지금의 모습이 되었는지에 대한 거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려 백삼십팔억 년이라는 시간 동안 펼쳐진 인류 역사의 대서사시, 그 근본적인 이야기에 함께 빠져보시죠. 이야기는 빅뱅, 즉 우주의 탄생에서 시작됩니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에너지와 혼돈 속에서 우주가 팽창하기 시작했고, 시간이 지나면서 별과 은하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머나먼 우주의 한 귀퉁이, 태양계의 작은 행성 지구에서 생명이 움트기 시작했죠. 수십억 년 동안 지구는 진화를 거듭했습니다. 단세포 생물에서 다세포 생물로, 그리고 어류, 양서류, 파충류, 조류, 포유류로 이어지는 기나긴 진화의 사슬 속에서 드디어 우리 인류의 조상이 등장합니다. 약 칠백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유인원과 인류의 공통 조상이 갈라지면서 인류는 기나긴 진화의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기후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다양한 고인류 종들이 나타났다가 사라지곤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성공적인 종은 바로 호모 에렉투스였습니다. 그들은 불을 사용하고 도구를 만들며 아프리카를 넘어 유라시아 대륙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약 백사십만 년 전의 일이죠. 그리고 마침내 약 삼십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호모사피엔스, 즉 우리가 등장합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이전의 인류와는 다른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인지혁명이라고 불리는 정신적인 도약이었죠. 우리는 추상적인 사고를 하고 상징을 사용하며 언어를 통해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우리는 빠르게 번성하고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약 칠만 년 전에서 오만 년 전 사이 호모사피엔스는 아프리카를 떠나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남쪽 경로를 통해 아시아, 유럽, 아메리카 대륙으로 이동하면서 우리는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약 일만 년 전 우리는 농업을 시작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농업은 우리에게 정착 생활을 가능하게 했고 잉여 생산물을 만들어냈습니다. 잉여 생산물은 인구를 증가시키고 사회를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을이 생겨나고 도시가 건설되었으며 마침내 문명이 탄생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인더스, 황하 문명과 같은 초기 문명들은 놀라운 기술과 문화를 발전시켰고 인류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인류의 역사는 언제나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전쟁, 기근, 질병과 같은 고난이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욱 발전된 사회를 만들어 왔습니다. 과학혁명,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우리는 세상을 이해하고 변화시키는 능력을 더욱 키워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인류세라고 불리는 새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인류세는 인류의 활동이 지구 환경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시대를 의미합니다. 플라스틱, 인공화합물, 방사능 물질 등이 지구 전체에 퍼져 있으며 기후변화, 생물종 멸종과 같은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책임을 갖고 지구를 보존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으며 어떻게 지금의 모습이 되었을까요? 인류의 역사는 끊임없는 진화와 혁신의 역사였습니다. 우리는 과거를 통해 배우고 현재를 살아가며 미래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환경운동, 여성운동, 아동 복지와 같이 미래를 위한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긍정적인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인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선택은 미래의 역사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